상담심리학과 재학 중 이 학년 송누리라고 합니다.
저는 일구학번 지투 빅데이터 경영학과 이민주입니다.
네, 저는 신학과 일구학번 이 학년 김예신입니다.
저는 이공학번 음악 콘텐츠학과 한상은입니다.
지투 빅데이터 경영학과에서 국제어를 전공하고 있는 삼 학년 이지연입니다.
작년에 전공 멘토단이라고 활동을 했었어요. 박람회에 많이 방문해서 상담해주고 또 이게 또 상담 심리학과다 보니까 이게 또 적성에 맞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박람회를 갈 수 있고 열심히 친구들 도울 수 있네 싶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됐습니다.
언니들이 작년에 홍보누리 활동을 하고 있었어서 전공 교수님께서 추천을 해주셔서 지투 빅데이터 경영학과라는 학과가 사실 저희 학교밖에 없기 때문에 이 학과를 수험생 친구들한테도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 학교를 홍보하고 싶은 마음에.
네, 올해 이 년째예요.
선배님 대접 받고 싶으신 것 같은데 제가 선배 대접 좀 잘 해드리겠고요.
미, 미래 미, 새사건데. 작년에 일단 못 모르고 신청을 했었는데 면접할 때는 약간 멋있어 보이잖아요. <laughs> 그런 친구들도 달래주고 되게 재밌었던 기억으로 남아가지고.
이제 상담하는 거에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어, 저는 지난 학기 때 이제 수시 면접할 때 홍보누리로 일 일 체험을 했었는데 수험생 학생들이 저희 학교에 와가지고 면접을 준비하는데
오, 막 내가 왜 이러고 이러.
그 막 떨려하고 긴장해하면서도 되게 설레하는 그게 너무 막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어, 알죠, 알죠. 너무 잘 알죠.
<laughs> 진짜 너무 귀엽고 막 애기 애기 같은 친구들이 이제 제일 먼저 만나는 사람이 이제 홍보누리이기 때문에 아, 내가 이 학교의 뭔가 정체성을 높이면서도 선배로서 다, 잘 도와주고 싶다, 좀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<laughs> 나 진짜 너무 재밌어요. 카메라 앞이 너무 오랜만이어서 되게 긴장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어. 케이씨대학교 되게 긴장했었는데 막 선배님들이 아, 최고야, 잘하고 있어. 아 맞아. 아우 막 소리 엄청 들려주시고 완전 좀 더 자신 있게 어, 이렇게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저도 표지 찍었었는데 재밌었고요. 처음에 팀장님이 몇 명 모아놓고 찍어놓은 거 보여주면서 막 약간 피드백 해줬는데 제가 눈빛이 제일 자연스럽다고 <laughs> 그래가지고 조금 저의 적성을 찾은 것 같고 <laughs> 잘 맞았던 것 같아요.
어... <laughs>
활동 자체가 아직은 조금 낯설고 그럼에도 선생님들이 많이 알려주시고 또 선배님들이나 동기들이나 후배들이 많이 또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어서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저는 홍보하는 거라고 해서 되게 어려운 거 할 줄 알고 조금 긴장하고 왔는데 말도 되게 잘 걸어주시고 설명 잘 해주셔서 되게 금방 적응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점프업이나 또 이제 외국인 학생들을 만나는 엘에스티 프로그램 등등을 이제 했었는데, 저는 점프업 프로그램 되게 강추하거든요. 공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팀워크를 이룰 수 있고, 그 팀 안에서 또 새로운 사람들, 학생들을 또 만날 수 있고, 또 그렇게 같이 공부하고 같이 놀고 재밌게 하면서 진짜 대학에서 쌓을 수 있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학교에서 이제 장학금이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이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예, 장학금이 나와요.
음, 꿀팁, 꿀팁.
또 학교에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저는 무조건 비전트립.
어, <laughs> 신학과 어디 냄새 나지 않나요? <laughs>
케이씨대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다니면서 엄청 친해져가지고 전 마지막 날에 울었거든요. 오기 싫어서 <laughs> 엄청 울었어요.
사실 제가 <laughs> 작년에 학교에 거의 수업만 하고 집 가고 수업 집 약간 이런 루트였는데 <laughs> 유일하게 했던 게 비전 트립. 봉사 동아리 이름 생각 안 나네? 애들! 맞아요, 애들. <laughs> 애들 사랑합니다.
케이씨대학교.
비전 트립은 인도네시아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사귈 수 있었고 값진 경험이었고 많은 걸 배울 수 있었어요. 학생들이랑도 되게 많이 친해졌어가지고 애들라는 봉사를 하면서 농촌 활동을 갔다 왔었어요. 저는 이 두 가지만으로도 추천드립니다. <laughs>
저는 일단 저희 지피 프로그램 그거 이십 지피 넘으면 그 일 지피당 얼마씩 이렇게 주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
음. 음.
그러니까 상담심리학과 학생들 특히 전공적으로도 막 프로그램 되게 많더라고요. 막 지식도 쌓고 자금도 쌓고 일석이조.
음. <laughs> 어.
오, 라임.
네, 그거 좋은 것 같아요. 상담하러 학부모님이랑 같이 오시거든요. 아, 그래서 그러면 여기 선생님께서는 어디 학교 다니세요? 라고 물으시길래 서울에 있는 학교 다닙니다. 케이씨 학교 다닙니다. 그때 케이씨는 어디 있어요? 라고 하시길래 아, 내가 이 학교에 대해서 좀 더 알리면 이 학교도 이런 과가 있구나 홍보를 열심히 하는 송도리가 되겠습니다.
음. 어.
어.
일단 지투 빅데이터 경영학과라고 하면 제 친구들 중에 아무도 몰라요. 지투 빅데이터 경영학과라는 저희 학과의 이점을 많은 친구들과 또 수험생들한테 알려주고 싶고,
작년 약간 역대급으로 경쟁률이 셌다 그래서 약간 저도 한몫하지 않았나.
어.
어, 자신감 좋아요.
<laughs> 이렇게 케이씨대학교 박람회를 되게 많이 갔는데, 근데 제가 약간 친화력이 좋으니까 또 사람들한테 말도 많이 붙이고, 안녕하세요, 저 서울 강서구에 있는 케이씨대학교입니다.
어.
강서구? 이러면서 어딘지하고 또 받아요. 약간 좀 한몫한 것 같아요.
음.
열심히 경쟁률을 높여보겠습니다.
궁금한 거 있어도 물어볼 데가 많이 없었는데 제가 이제 홍보누리에서 음악 관련 정보 많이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
저는 이러한 밝은 두 아이들을 앞세워서 조금 이제 진지하게 좀 뭔가 진짜 실제적인 입시 상담이 필요한 친구들을 많이 도우면서 어찌됐든 저희 학교의 진짜 위상을 많이 높이고 또 학교에 많은 신입생들이 올 수 있도록 그러한 가교 역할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대면 수업이 미뤄져가지고 아직 동기분들 못 만났는데 얼른 만나보고 싶고 같이 합주도 하고 싶습니다.
박나래, 심재민,
장도연, 손윤영입니다.
죄송해요. 잘려가지고.
오늘 프로 아니에요? <laughs> 만장꾼인데 말을 너무 못해. 아니야, 잘해, 잘해, 잘해.
좋습니다. 한 번 더 갈게.
케이씨 좋아요.
케이씨대학교.
케이씨대학교. 거의 공익 광고였어.
케이씨대학교.
케이씨대학교.
케이씨 대 케이씨대학교. 죄송합니다.
케이씨대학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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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케이씨대학교.